반갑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구약 성경시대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선지자들을 통해 주신 율법을 외우고 지켰지만 신약 성경시대 율법의 실체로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은혜와 진리 가운데 오셨지만 유대인들은 알아보지 못하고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당한 구약의 이런 일들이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거울과 경계로 삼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말씀을 거울과 경계로 삼고 신약을 하나님의 뜻대로 잘 지켜달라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의 상호 관계를 보면 구약 없이는 신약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고 신약 없이는 구약을 온전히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8장 5절에는 구약시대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의 말씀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였고 신약시대 율법의 실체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완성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볼 때는 구약시대의 육적인 것과 신약시대의 영적으로 보아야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기록된 실예가 많이 있지만 고린도전서 9장 9절에서 10절에 보면은 신명기 25장 4절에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뜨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연려하심이냐. 이 말씀은 바로 우리들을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을 말씀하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해서 구약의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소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우리들이 그 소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경은 구약과 신약의 뜻을 잘 맞추어 보아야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에 접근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기에 구약은 소홀히 하고 신약만을 중요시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의 상호 관계를 올바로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